너무 아파트가 너무 높아. 뭐 오십 층, 육십 층 기본이고 그 옆에 보면 반드시 육생살이 공단이 있어. 그게 마천루다. 마천루는 생각적 차원의 나의 지식이 더 이루어내는 게 마천루야. 하늘의 천기의 천기를 맞지 않아갖고 마천루가 세워지는 것이지. 마천루라는 뜻은 배에 돛대 있지, 돛대. 바람 부는 방향으로 가는 걸 가리키는 게 마천루인데, 이 마천루는 인간의 생각적 차원의 지식에 의해 육생량을 위해 만들어내는 순수 내 욕심의 에너지예요. 또 거기에는 뭐가 있어? 숱한 방들이 있잖아. 그 방들이 벌이라고. 개미굴이라고. 근데 개미는 단합하여 하나 되어 살아가기라도 하지. 벌꿀은, 벌은 여왕벌을 위해 꿀이라도 생성해 나가지만 인간은 저마다 내 욕심으로 나 살기 위한 육생다리에 머물러 있어갖고 아파트 한 채만 딱 기운 보더라도 아기의 소굴이야. 세상에 옆집에 사는지 누가 있는지도 모르잖아. 왜? 천기의 에너지가 내려오질 않았단 말이야. 음양이 화합이 돼야 되는 생각적 차원의 나의 지식으로 쌓아 올린 이 지상 삼라만상 지기의 에너지가 마천루라는 것이야. 나의 육권사를 위한 육생의 안위를 위한 에너지지. 이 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이 인육을 쓰고 살아가는 데 있어 천기의 원소 인기와 인기끼리 하나 되어 나가는 에너지원, 그 정신력이 없는 상태로 심어져 가고 있어. 가면 갈수록 인간 사회는 더 험악해지고, 가면 갈수록 인간 사회는 물질 앞에 더 비굴해지고, 가면 갈수록 인간 사회는 나밖에 몰라. 희한하게 흘러간단 말이야. 희한하게. 그러면 이 마천루의 정신량은 누가 부여를 해야 하는가? 인간이 부여를 해야 하는 것이지. 마천루의 정신량을 부여해 살아갈 수 있는 교육기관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게 마천루야. 또 개개인마다 마천루를 갖고 있지. 그게 뭔 줄 알아? 독선, 집착, 아집이란 말이야.
그게 마천루를 이끌어내는 것이지. 화합하지 못하는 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지. 나밖에 모르니 너와 화합을 어떻게 하겠어? 응? 한 아파트 같은 동에 사는 이들은 여하튼 어떤 회사에 어떤 직책에 머물러 있는지 모르지만 그 아파트 오십 층, 육십 층의 아파트에 같이 산다면 수입원이 같다고 봐요. 수입원이. 에너지 질량이 같은 이들끼리는 화합을 안 해. 등친단 말이야. 그래서 사주의 질량이 들쑥날쑥 너는 맞고 나는 적고 너는 맞고 나는 맞고 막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 죽음 뭐야 그 저기 그 증권회사의 그 막 그래프처럼. 어, 그래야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혹시나 나의 부족한 걸 네가 갖고 있지 않을까 해서 너를 쳐다보게 되는 거고 화합하려고 내 욕심으로 다가서게 되는 것이지. 그런 곳에서는 엘리베이터 타도 뭐 타도 뭐 해도 또 그 아파트에 음식 배달하러 가는 이들도 다 이렇게 뻗겨. 다 그렇단 말이야. 그게 정신양이 배어되지 않는 아파트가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육생다리 공단밖에는 없어. 육, 육을 건사시키기 위한 공단, 산단이라고도 그러고 농업단이라고도 그러지. 거기 한번 가봐. 삭막하게 이를 데 없지. 사람 사는 냄새가 나나? 어? 안 나지, 네이저 박사. 어. 퇴근하면 빨리 술 한잔 먹고 집으로 가고 싶지. 친구들 만나고 회포 풀고 싶고. 그 생활이 지긋지긋하고 벗어나고 싶은데도 나의 현실적 차원은 벗어나질 못해. 벗어날 수 있는 용기도 없어. 당장 내 새끼가 걸려져 있고 당장 아파트에 그 돈도 많이 나야 되고 그거 장만하기 위해 은행에 돈도 빌렸고 그거 어떻게 해결할 거야? 나는 노예가 됐어. 누구의 노예? 가진 자의 노예. 그러니까 묶어놓는 것이지. 육생양을 위해 너의 집을 만들어 놓다. 예전에 우리 기숙사는 형편없었어. 그게 그대들을 가둬놓기 위한 수단과 방법이라는 걸 알면 어떡하겠어. 거기서 삼다운 하면서 살아봤어. 바쁘게 돌아가고 행해 현장에서 그 육생살이 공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애들은 이 공부 몰라. 이 공부 안 해. 이게 뭔 줄 알아? 당장 먹기에 좋은 꽃감을 찾아 육생양을 위해 찾아다녀. 주머니에 돈만 있으면 맛있는 것도 먹지, 좋은 차도 굴리지, 또 좋은 양복도 있으면 뭔가 된 것처럼 비굴한 이들이 가. 어서 옵쇼 얘기를 하지. 내가 가면은 그쵸, 뭐 가라고 그래, 가라고. 아이, 더러워서 안 들어간다 나.
그래서 고무신 신고. 또 한마디 던지면 이상한 소리 할까봐 고개 귀를 이렇게 기울여. 오늘은 뭐를, 뭐를 해서 했고, 야, 내일은 무엇을 위해 베팅했고, 주권은 어떻게 됐고, 요새 뭐야, 가상화폐 뭐냐, 그거, 그거. 어, 비트코인. 야, 그거 어디 투자하니 좋고, 뭐도, 물론 가상화폐가 신용사회에서는 필요한데, 지금은 많은 모순을 드러낼 수밖에 없어. 그 모순을 통해 안정을 찾아가는 것이거든. 가상화폐 돈 벌었다고 해서 그 안정을 찾기 전에는 숱한 모순이 일어나게 되어 있으니 웃지 마. 불안해. 언제 투자해? 가상화폐가 안정이 되고 시스템이 안정이 될 때 투자해도 좋아. 정신양은 보이지 않는 거야. 이 보이지 않는 정신양, 그 쓰임을 다하기 위해 보이지 않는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데, 비트코인 이거 뭐를 보면 뭐, 뭐 억은 돈도 아니대. 거기에서는 뭐 조로 넘어가대, 조. 그 쓰임을 다할 수 있냐? 그 비트코인 많이 갖고 있으면 이로운 삶을 어떻게 살아? 그게 정신양이야? 보이지 않는 저승의 기운이 나한테 밀어주는, 신들이 밀어주는 힘이냐고. 기계란 말이야. 기계는 마음 차원의 에너지 분별을 씹어주질 못해. 이 기계는 말이야, 생각적 차원의 내 욕심만이 움직여, 내 지식만이 들어있는 육생양의 차원밖에 없기 때문에 나중에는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그게 컴퓨터지. 에이아이가 아무리 잘났어도 마음 차원의 에너지가 없어. 인간 사회를 좌지우지 못하는데 자칫 잘못하면 그들이 명령을 내려 총 쏴갖고 인간을 죽일지도 모르는데, 이 비트코인 갖고 장난치면 그런 인간들 나타난단 말이야. 육생 지식의 무서움이 뭐에 묻어 있냐? 나의 아상, 집착, 독선. 이게 마천루입니다. 그로 인해 내 뜻을 이루는 거고, 내 뜻은 내 생각 차원에서 비롯되는 것이죠. 결국은 내 생각 차원에서 비롯되는 것은 지기의 에너지원, 물질로 생성시킨 이 육의 안위를 위한 것들밖에는 없어요. 보이지 않는 영과 영이 하나 되어 나가는 차원이었기 때문에 마천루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인간 사회는 더더욱 험악해집니다.